그루밍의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남자라고 해서 털털하고 털털하고 털털할 필요는 없죠. 버스에서 팔을 들었는데 겨드랑이에 숲이 있다. 어맛, 이 남자 숲처럼 포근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까요? 체모만 잘 관리해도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샤오미 트리머입니다. 보통 바리깡이라고 부르죠. 바리캉, 사실 불어입니다. 하지만 프랑스에서는 라고 한다고 하니 일제의 잔재가 맞겠죠.
Tondeuse.
그러니까 트리머라고 하겠습니다. 여튼 저튼 서론이 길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제품 가성비가 훌륭합니다. 역시 마감과 퀄리티, 디자인까지 훌륭한 본체와 이야, C타입입니다. 네, C타입이요. 가격이 배송비 포함 만 삼천 원대인데 충전이 무려 C타입에 케이블도 들어있어요. 남들 다 흰색 사는데 왜 검은색이냐고요? 남들 다 흰색 사서 검은색 사봤는데 흰색 사세요. 관리를 위한 청소용 솔과 밀봉된 윤활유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건 어떤 트리머를 사도 다 줘요. 사용 전에 이 윤활유를 바른 후 잠깐 작동시키는 게 좋습니다. 우선 트리머를 계속 사용하던 사람으로서 트리머에서 고려해야 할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절삭력, 안전성, 배터리의 유무와 지속시간, 그리고 관리 방법인데요. 절삭력과 안전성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절삭력이 부족한 트리머는 머리를 씹어먹는데 그때는 머리 긴 사람들이 왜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우는지 이해하게 됩니다. 이 녀석은 전원만 켜도 힘이 좋은 게 느껴집니다. 분당 사천오백 회 회전에 켜진 채로 이 초간 누르면 터보 모드로 분당 오천팔백 회를 회전합니다. 날도 일반 스테인레스에 비해 경도가 일 점 육 배 높은 세라믹 칼날이라고 하는데 육안으로 아무리 봐도 싸구려 플라스틱 같아서 자세히 들여다보니 결이 있고 플라스틱이랑은 확실히 달라 보입니다. 세라믹은 고온에서 구워서 만드는 비금속 무기질 고체 재료로 보통 유리, 도자기 등을 생각하시면 되며 요즘은 식탁이나 치과 치료에도 많이 쓰이고 있죠. 유리처럼 경도는 높지만 강도는 낮기 때문에 트리머를 실수로 떨어뜨리면 날을 못 쓰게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 날이 라운드 처리가 돼 있어서 맨살에 닿아도 비교적 안전하며 확실히 소음도 적고 트리머 날 쪽의 온도는 면적이 좁아서 측정이 안 되더라고요. 기계보다 정확한 제 손가락을 대보니 괜히 세라믹을 쓴 게 아닙니다. 확실히 스테인레스는 뜨거운데 이쪽은 차가운 느낌이에요. 다음으로 충전도 C타입이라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한 시간 충전에 배터리의 약 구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고 한 시간 삼십 분이면 완충되며 완충 시에는 구십 분 이상 작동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쓰던 제 트리머는 여덟 시간 충전에 사십 분 사용. 그래서 출시한 지 오래된 제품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찾아보니 십육 년 말 출시, 그리고 이 녀석은 이천구 년 칠월 출시, 한 시간 충전 팔십 분 사용. 이런 씨. 배터리 잔량도 비록 두 칸이지만 확인이 가능하며 무엇보다 충전 중 사용 여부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충전 중에 작동합니다. 길이 조절도 일체형으로 부품을 따로 관리할 필요가 없고 길이 변경이 간편하고 사용 중에 쑥 들어가지 않게 견고합니다. 다음은 관리법입니다. 부품이 난잡하지 않아 보관이 간편하며 비록 방수는 되지 않으나 만듦새가 좋아서 머리카락이 안 들어가긴 개뿔, 방수 안 되는 게 최대 단점이에요. 그리고 길이 조절하는 부분이 연질의 플라스틱인데 지나치게 유연합니다. 이게 잘 지지해줘야 설정한 길이로 자르는 건데 조금만 힘이 들어가도 휘어버려요. 자르는 표면은 대부분 둥글기 때문에 그에 맞춰 휘는 것이고 따라서 장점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일정한 힘을 주지 못하면 길이가 제각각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사용해볼까요? 오늘은 테스트를 위해 저의 형이 제물이 되어 주었습니다. 아무튼 오, 오 괜찮은데. 애견 미용 용도로는 사용해보지 않아 자신있게 추천은 못드리지만 안전하고 조용하며 발열도 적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손재주가 없다면 부디 돈 주고 맡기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미용실 가기도 겁이 나죠. 투블럭 커트에 뒷머리와 옆머리 정리를 자주 하실 분들, 원빈 놀이를 하고 싶은 분, 아이나 어르신의 머리를 직접 정리하실 분들, 행복하니 트리머를 안 사줘서 이발이 힘든 대한민국 국군 이발병 여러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다리털을 정리할 겁니다. 보고 싶지 않아도 꾹 참고 봐주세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보기에 훨씬 깔끔하죠? 아니라고요? 그래서 밀어버렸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러브로였습니다.